통일 번영을 여는 북한 전문 통신 NK투데이 공식 팟캐스트 스케치북 백삼십구 회 방송을 시작합니다.
자, 이 주의 이슈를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주의 이슈에서는 중요하게, 어, 북한의 소식, 중요한 소식들을 좀 다루는 그런 코너로 준비를 했는데, 자, 오늘은 이제 한국에서 워낙 역사교과서 국정화 문제가 많으니까, 어, 그 관련된 좀 주제를 좀 다뤄볼까 합니다. 자, 이게 중요하게는 그 친일파들이 그 친일 행각에 대한 세탁 과정이다, 이제 이런 분석이 있잖아요.
네.
그래서 일제강점기 역사를 어떻게 서술해야 될 것이냐, 이런 것들을 가지고 많이 논쟁이 있는데, 자, 그래서 그 논쟁 과정에서 주로 새누리당 보수 언론들이, 어, 북한 얘기를 자꾸 끄집어낸단 말이죠. 북한도 국정교과서인데 왜 그러냐.
네, 똑같은 국정교과서다. 네.
어, 어, 그런데 그래서 저희가 이번에는 북한에서는 특히 역사 문제를, 일제시대의 역사 문제를 어떻게 다루는가, 그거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좀 들어볼까 하는데, 우선 그, 어, 북한 교과서를 조사를 한 거죠?
네, 직접 보고 조사를 했습니다.
예. 어떻게 그거를 입수했습니까?
예, 북한 교과서는 국회 도서관이나 국립중앙도서관에 가면 누구나 볼 수 있습니다.
어, 전체 교과서 다 있는 거예요?
전체는 다 없습니다.
음.
그리고 안타깝게도 북한이 이번에 십이 년제 의무교육으로 전환하면서 작년부터인가 새로운 교과서로 다 바뀌었단 말이에요.
네.
근데 새 교과서는 아직까지 없습니다.
그렇겠죠.
국내 이제 뭐 연구기관이나 이런 데는 있는 것 같긴 한데 도서관에는 아직 비치가 안 돼 있고, 그래서 옛날 교과서, 뭐 이천이 년에 나온 교과서 뭐 이런 것들만 있습니다.
음. 네.
그 중에서도 오늘은 고등중학교 과정 교과서를 좀 살펴보려고 합니다.
고등중학교면은 우리 남쪽에서는 어떻게 예, 저기 계산할 수 있지, 이거를?
예, 이게 우리로 치면은 중학교, 고등학교 과정인데 이번에 교육 체계가 바뀌면서 고등중학교라는 교육 과정은 없어졌어요, 북한은.
음. 음.
그러니까 지금은 초급 중학교 삼 년, 고급 중학교 삼 년 이렇게 바뀌었는데, 이게 북한이 이제 과거 고등중학교 전 단계인 소학교가 사 년이기 때문에 정확하게 말하면 우리로 치면 초등학교 오 학년부터 고등학교 일 학년까지의 과정이 고등중학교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습니다.
나이로 치면 그렇게 분석이 가-, 가능하겠네요.
예, 가, 예, 그 나이라는 거죠.
예. 자, 이제 국사 얘기를 좀 해보죠. 우리는 국사, 뭐, 요즘에는 역사? 뭐 이렇게 좀 배우기도 하는 것 같은데, 중학교 때 국사 배우는 기억이 납니다.
네.
북에서도 명칭이 그 국사라고 합니까?
예, 북한에서는 조선역사라고 예, 교과서 이름이 돼 있습니다.
음, 예.
그 육 년 동안 여섯 개 교과서를 가지고 배우니까 매년 수업을 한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예.
일, 이 학년들은 우리로 치면 이제 초등학교 오, 육 학년이니까 아무래도 좀 어리잖아요.
네.
그래서 이야기 형태로 마치 뭐 역사 이야기, 동화책, 예, 그런 식으로 좀 전체 역사를 개괄적으로 배우고, 삼 학년부터 육 학년까지는 전체 역사를 좀 더 이렇게 약간 딱딱한 문투와 그 내용들로 해서 전체 역사를, 그러니까 고대사부터 해서 근대사까지 이렇게 쭉 다시 배우는 그런 식으로 돼 있습니다.
옛날 옛적에 뭐 이런 식으로. 음. 네. 저는 지금 기억이 안 나는데, 이 역사책, 머리말 보통 있잖아요.
네네.
교과서에 머리말은 그 교육의 목표, 어, 의미, 뭐 이런 것들이 이제 실려 있을 것으로 기억이 납니다.
네.
잘 뭐 기억은 안 납니다. 근데 북에서는 이제 목표라 그럴까요? 역사 가르치는 목표가 이제 나, 그 앞에 나와 있을 것 같은데 어떤 내용입니까?
예, 머릿말에 보면은 애국심과 민족적 자부심을 높이는 것, 왕조가 아닌 민중들의 투쟁 역사를 중심으로 배우는 것, 반제 반봉건 정신을 높이고 일제의 야만성에 대한 인식을 높이는 것, 이런 것들이 교육의 목표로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음, 그래요. 그럼 저는 학교 다닐 때 이제 그런 거죠. 태종, 태세, 문단, 세성년, 정면성, 광인혁명, 숙공영, 전술어선 고순 뭐 이런 식으로.
오, 이야, 어, 그걸 다 기억, 지금까지 기억하세요?
아, 아, 그럼요. 이게 입, 입에 이런, 익었어요, 이제. 그래서 그거를 보면 조선 왕조 실록, 뭐, 왕 중심의 역사 이런 것들을 주로 배웠던 것 같은데, 북에서는 이제 그걸 중심으로 배우지 않는다는 거네요?
그렇죠.
네.
북한에서는 왕조 중심으로는 어, 배우지 않는다. 이게 사실은 어, 나머지는 우리도 역사 배우면서 뭐 애국심, 민족적 자부심 이런 건 당연히 목표에 있을 거 아니에요.
그렇죠.
그런데 우리하고 다른 점이 이제 바로 크게 이겁니다. 왕조 중심이 아니라 그냥 민중들의 운동을 중심으로 이렇게 역사를 배우는 게 아, 가장 크죠.
음. 예. 최근에 뭐 사도 영화도 있고, 그죠?
네.
간신이라는 영화도 있었고, 뭐 연산군의 어떤 그런 그 기이한 행동, 뭐 이런 것들이 영화화되고 또 사극 드라마로 많이 돼 있는데 주로 이제 그 궁궐 내에서 벌어지는 암투와 뭐 이런 거, 이런 것들 많이 배웠던 것 같은데 그게 중심이 아니라는 거네요.
네. 네, 드라마도 많이 나오죠.
북에서 교, 교과서는.
그렇죠.
자, 이제 주요 관심사는 이제 일제시대를 어떻게 다루는가, 어, 그 부분인데 우선 이제 요 부분 일제강점기를 언제부터 배우게 되는 거죠?
일제강점기는 고등중학교 이 학년, 오 학년, 육 학년 때 주로 배웁니다.
네.
특히 마지막 학년인 육 학년 때는 일 년 내내 일제강점기 내용만 집중적으로 배웁니다.
아주 그냥 이거는 그냥 들떠 파는 거네.
아, 그렇죠. 일 년 내내 그냥.
<laughs> 해방 이후는 그러면 우리 이제 여기서는 뭐 근현대, 현대사?
예.
현대사라고 그러는데 그건 어떻게 되죠?
예, 교과서에는 해방 이유가 나오지 않습니다. 그래서 유추를 해봤는데 북한에서는 김일성 주석의 혁명 역사가 따로 교과목으로 있거든요. 그래서 아마 여기서 다루지 않겠나 생각되는데 이 국회 도서관에 이 교과서는 또 없어가지고 확인은 하지 못했습니다.
음, 음. 네, 네. 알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북교과서에서 일제강점기를 어떻게 묘사하는지 좀 본격적으로 한번 들어보겠는데요.
자, 일제강점기 직전에도 일제와 투쟁이 이제 끊이지 않았단 말이죠.
네.
어, 어떤 내용들을 주로 다루고 있는지 소개를 부탁합니다.
예. 일단 북한은 근현대사에서 동학농민혁명을 매우 중요하게 다룹니다. 북한에서는 동학농민혁명을 갑오농민전쟁이라고 부르는데요. 중국의 태평천국 농민전쟁, 인도의 시파이 폭동과 함께 십구 세기 아시아 반제민족해방투쟁의 삼 대 항전으로 꼽고 있습니다.
음,
또 조선 역사상 가장 큰 농민전쟁으로서 유례 없이 대규모적이고 격렬한 반제 반봉건 투쟁이다. 이렇게 높은 의미를 두고 있습니다.
음. 이 남쪽에서도 이 비슷한 평가가 있어요.
네.
그동안 이제 지역별로 산발적으로, 우발적으로 이제 농민들의 봉기, 뭐 이런 것들이 좀 일어났다고 하는데, 곳곳에서 일어났다고 하는데, 이건 아마 이게 전국적 판도에서 지휘체계를 가지고 이제 싸운, 음, 투쟁이다, 이제 이런 평가들이 있어서, 요런 거는 뭐 큰 차이가 없는 것 같은데, 저 그 다음은 또 어떤 내용이 나옵니까?
음. 예. 갑오 농민전쟁 이후에 농민군 일부가 의병으로 활동하게 되는데 이들 반일 의병투쟁도 주요하게 다루고 있습니다. 농민군뿐 아니라 애국적인 선비들의 의병부대도 자세히 다루고 있는데요. 뭐 류인석 의병대가 충주성을 한 달 동안 점령한 일이나 의병부대들이 대도시를 위협하면서 경기도 이남 지역의 통치체계가 마비된 이런 일들, 이런 것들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음, 요 내용은 뭐 저도 자, 자세하게는 지금 듣, 듣지 못했는데, 자, 이 반일 의병투쟁은 또 그럼 나중에 어떻게 또 전개가 됩니까?
예, 이 의병투쟁이 천팔백구십육 년 이후에 소강 상태로 들어가는데요. 북한은 그 이후로 봉건 유생 출신의 의병장들이 봉건 통치배들, 그러니까 조선왕조와 정부 관리들에게 의존했기 때문이다, 이렇게 분석을 하고 있습니다. 당시 아관파천을 통해서 조선 정부 안에 친일파가 밀려나고 친러파가 득세를 하게 되는데, 이렇게 이제 판단한 고종이 이 정부 내 친일파가 소멸됐다면서 의병부대를 해산하라는 조칙을 여러 번 내립니다.
음,
그러니까 이 의병장들이, 봉건 유생 출신의 의병장들이 자발적으로 의병부대를 해산을 해버리는 거죠. 이렇게, 어, 북한 교과서에서는 해석을 하고 있습니다.
음, 음, 음. 이게 유생들이 그 한계가 어쨌든 그 뭐랄까 왕조의 복권? 복원? 그죠?
그렇죠.
뭐 이런 게 주로 목표였었기 때문에 고종의 얘기를 잘 들었겠네요.
네, 왕이 명령하면 따라야죠.
어, 네.
또 충성.
어. 야, 이거 재밌는 역사적 사실이 좀 새롭게 배우게 됩니다. 그러면, 그러면 그렇게 이제 의병투쟁이 끝났다 이런 건가요?
어, 아닙니다. 이 북한 교과서에 따르면 천구백사 년 러일 전쟁을 계기로 해서 다시 반일 의병투쟁이 일어났다, 이렇게 기술을 하고 있는데요.
음, 음, 예.
그 을사조약 날조로 의병투쟁이 급격히 양양됐다, 이렇게도 나오고요. 북한 교과서에서는 민중식, 최익현, 홍범도, 이인영 이런 의병대들을 주로 소개를 하고 있습니다.
어, 그래요. 그렇군요.
자, 오늘 이제 근대사 공부하는 날 같은데요.
<laughs> 그렇게 됐죠.
어, 그, 갑자기 들은 생각은 그 일제시대 때의 우리 민중들의 독립운동, 그 저항운동, 그 독립운동 이런 것들을 이거 남북이 공동으로 연구를 해가지고 남북 공동, 어, 일제시대의 뭐 일제강점기 역사 뭐 이런 것들을 공동으로 연구해서 정-, 저술해도 좋겠네요.
네.
그런 생각이 듭니다.
음, 네, 의미가 있겠죠.
네.
네.
자, 끝으로 북교과서는 의병투쟁을 이제 어떻게 평가하는지 얘기죠.
네. 북한 교과서는 반일 의병투쟁이 커다란 역사적 의의가 있다 이렇게 평가하면서 일제 침략자들에게 심대한 타격을 주고 조선인민의 높은 반일 애국 정신을 보여주었으며 당시에 벌어진 여러 가지 형태의 반일 투쟁 등을, 반일 투쟁 등을 힘있게 고무했다 이렇게 해설을 하고 있습니다.
음,
다만 봉건 사상을 가진 유생 출신 의병장들이 지도했고 통일적인 지휘 체계에 따라 진행되지 못하고 분산적으로 벌어진 점, 일제의 탄압이 극심했고 미국과 영국 제국주의자들과 조선왕조와 정부 관리들도 일제와 협력하여 의병투쟁을 탄압한 것, 이런 것 때문에 결국 뜻은 이루지 못했다 이렇게 평가를 하고 있습니다.
음, 그렇군요. 자, 오늘 여기까지 좀 정리를 할 건데, 다음에는 뭐 어떤 이야기가 있습니까?
예, 지금까지는 이제 일제강점기 직전까지의 반일 운동에 대해서 이제 다룬 거고, 다음 시간에는 일제강점기 당시에 이제 어떤 뭐 일들이 있었는지, 이걸 북한 교과서는 어떻게 기술하고 있는지 이걸 좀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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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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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럼 앞으로 그럼 몇 번을 더 다루게 되는가요?
한 번만 더 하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요?
네.
음, 알겠습니다.
<laughs>
자, 이 방송을 들으시는 분들은, 어, 북에서의 그 일제 강점기 기간을 어떻게 저술하는지, 그리고, 어, 우리 한국에서의 역사에서 일제 시기를 어떻게 또 그 저술하는지, 요거를 또 같이 비교 분석해서 부족한 부분은 서로 채워주면 되지 않겠어요?
그렇죠.
예.
네.
그래서 다음 시간에 또, 어, 북한 교과서를 주제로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어, 이 주의 이슈 이렇게 정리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저희 엔케이투데이 홈페이지랑 우리 방송 스케치북이랑 외국에서도 많이 보고 듣고 하더라고요. 놀랐어요.
네, 해외 동포들께서도 통일에 관심이 많으시거든요.
네, 그래서 혹시나 네, 해외 동포분들이 우리 엔케이투데이를 후원하고 싶을 것 같은데, 네, 뭐 혼자만의 생각인가요? <laughs> 네, 방법이 없을까요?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요즘은 페이팔로 손쉽게 외국에 돈을 보낼 수 있습니다.
아, 페이팔 그런 게 있습니까? 어떻게 하면 되는 거죠?
네, NK투데이 홈페이지에 오시면 배너가 있습니다. 아니면 페이팔 홈페이지에서 저희 이메일 주소 엔케이투데이 이십일 골뱅이 지메일 점 컴으로 보내시면 됩니다.
와, 이렇게 간단하고 좋은 방법이 있군요. 어쨌든 해외 동포 여러분들의 많은 후원 부탁드립니다.